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잊을만 하면 터져나오는 일본의 반복된 못된 행동에 러시아가 참교육에 나섰습니다. 러시아 국경경비국이 17일 조업 중이던 일본 어선 5척을 어획량 조사를 목적으로 쿠릴 4개 섬 중 하나인 쿠나시르 후루카마프항으로 나포해갔다고 NHK와 교도통신이 18일 일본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나포된 일본 어선 5척은 홋카이도 네무로시에 있는 어업협동조합 소속으로 홋카이도 동쪽 하보마이 군도 인근 해역에서 문어잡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홋카이도 어업 관련 부서 한 간부는 NHK에 어선들은 일본과 러시아 정부 간의 협정에 근거한 안전조업의 틀에서 문어잡이를 하고 있었다라며 어선의 조업일지에 기재된 것과 실제 어획량 사이에 어긋남이 있어 러시아 측이 검사를 위해 연행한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교도통신도 러시아 당국이 실제 어획량과 조업일지의 숫자가 다르다는 혐의로 일본 어선들을 나포함에 따라 쿠나시르에서 자세히 조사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랬을까요? 표면상으로는 약속한 어획량의 차이 때문에 잡아갔다고 했지만 이는 러시아의 명백한 의도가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쿠릴 열도는 일본이 영토 분쟁을 하는 곳 중에 하나이면서 잊을만 하면 자기 땅 반환해달라며 요구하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번에 러시아는 일본 어선 나포를 통해서 자국 영토임을 확실시하는 동시에 일본에게는 경고성 메시지를 던져준 것입니다. 한편 러시아 외무부는 이들이 할당량보다 많은 문어를 잡은 혐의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하로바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러시아 인테르팍스 통신에 어선 5척이 실제로 어획한 양과 조업일지의 기록이 일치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하로바 대변인은 일본 당국에 이 같은 조업 협정 위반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줄 것을 요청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일본과 러시아는 쿠릴 4개 섬 주변 해역에서 러시아 측에 의한 일본 어선 나포 사건이 계속됨에 따라 1998년 안전조업에 관한 협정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자국 어선 나포와 관련해 러시아 측에 조기 송환을 요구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이날 정례 기자회견에서 일본 어선 5척이 러시아 경비당국에 의해 후루카마프항으로 나포됐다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현재 승무원의 건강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계속 정보 파악을 위해 노력하면서 적절한 대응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스가 장관은 러시아와 체결한 안전조업 관련 협정을 언급하면서 러시아 측이 우리나라 어선을 연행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취지로 또 인도적 관점에서 조기 귀항을 요구하는 취지로 러시아에 제기하고 있다라며 선원과 선박이 조기 귀항할 수 있도록 러시아 측에 계속 손을 쓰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본 어선의 불법 조업 여부에 대해서는 그런 혐의를 받고 있다는 정보가 있지만 현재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의 이러한 지능적인 행동으로서의 압박이 영토 분쟁을 만들어 이슈화하려는 일본에 따끔한 일침이 되는 모양새입니다. 이상 Sion TV였습니다.